야, 어그로 먹었어. 빨리 와. 나 죽겠어.
알겠어, 알겠어. 가고 있어.
봉준이 형 하면 예, 그냥 진짜 단순히 돌면 돼요, 형님.
응.
어, 혹시 야, 그냥 존나 단순하네.
돌면 돼, 돌면 돼, 진짜 돌면 돼. 어. 맞아, 소리를 안 해.
자, 먹어.
아, 씨발!
먹었어?
만만이가 먹었다!
아, 미안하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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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가 들어오지?
그지? 뭐야?
아니, 내가 들어오면 안 되는데 이거. 아이고, 추가 피해 삼. 아이고, 좋은 거네.
불속성 추가 피해 이짜리다. 그거 존나 좋은 거다 이거.
그러네 이거. 개, 와, 개 좋다 이거.
줘, 빨리 줘.
그거 존나 좋다.
와,
아니, 줘!
공짜다 그거.
줘!
와, 와, 씨. 저쪽 일단 물어보고 와야겠다.
달라고!
이 생각 진짜.
아니, 달라니까?
얘들아, 시세가 없는데? 존나 좋은 건데?
근데 반지가 저거 캐시악세여가지고.
컬렉만 컬렉 박는 거네.
그쵸 그쵸 컬렉용이죠.
어, 어, 봉준아.
공짜로 아마 삼백 원, 사백 원 할 수 있는 거네.
아니, 줘!
아, 전화 왔네. 어, 봉준아, 어, 줄게. 어디, 어디야? 이거 어떻게 주지?
장난치지 마. 이거 내가 다 잡았는데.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또 씹새끼는 근데 뭐 처먹으면 달라 그러네. 짜증나게. 또라이 새끼 같아. 내가 형인데 아무리 씨발 내가 고대가 없다고 그렇지. 듣다니까 족같네. 근데 반지 컬렉 근데 이거 어제 또, 또 먹거든. 또 먹으니까 반지 컬렉은 제가 박을게요. 봉준이 또 나중에 주면 되니까 먹어서. 그치? 어. 요거 받고 나서 요거 받고 지금 일단은 지금 싸우면 지니까 우리 팬분들 좀 기다리세요. 좀 일단 조용히 내업하고 계세요. 예, 때를 기다려, 때를. 예, 조용히 조용히 커요, 조용히 커.
이번에 현질할 때 고대 안 뜨면 그거 저한테 주십시오, 형님. 템 먹은 거 주시라고요, 형님.
야, 지독하다, 지독해.
너가 이거 한번 찍어 이거.
그걸 그걸 달라고 하네.
아, 봉준이 형.
음.
저거 이미 컬렉이 박았다는데 만만이야?
지랄하지 마. 뭔 소리야. 컬렉 켜봐요. 컬렉 켜봐요.
아예 안 박았어.
아니, 컬렉 켜봐라고!
창고에 맡기고 왔, 창고에 창고에 맡기고 왔다니까.
컬렉 켜봐요, 형님.
뭐
컬렉션.
켰어.
<laughs> 형님.
아니, 저 위, 아니, 박안, 아니, 박안. 아이구야, 저걸 박아.
뭘 뭘 뭘 뭘 뭘 박아?
와, 저걸 박았네, 슈발. 와, 나 진짜, 씨.
아,
또 나와, 또 나온다니까.
아니, 아니, 길, 아니, 길드 이름이 뭔데? 그거 틀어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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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아니, 적대 걸게. 만만 하지 마.
아니 하지 마라. 아니 아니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알았어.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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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디 뭔데? 빨리 말해봐.
자, 같이 하자.
아니, 적대 불러가게. 빨리 지금!
아니 같이 하자고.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하청의 반란이긴 했네 이건.
아, 이거는 진짜, 이거는.
어, 나오는 거 다 갖다 바칠게.
아니.
다 갖다 바칠게.
아,
어, 섭외해야 돼. 사람 섭외.
네, 형님.
창현아, 빨리 키우고 빨리 랩해라. 저 안 되겠다. 좀 당할 새끼 있다.
어? 어떤 새끼예요?
아, 열받게. 무, 지금 고대 없다고 지금 무시하니까 지금 좀 약간 때를 기다려갔다가 내업해가지고 이제 담가야 되겠어.
형, 고대 없어요?
아, 지금 오늘 뽑으려고 지금 저 천만 원 장난 중이야 지금.
형님, 일단 저도 고대예요.
알아서.
잘 뵙겠습니다.
어.
예.
형님.
어.
농담 안 하고 작당 모의 하다가 걸리면 공박이 아픕니다.
방금 진짜 잘했다.
여기 다 무바신 거 아시죠?
맞아, 무바시긴 해. 어,
아니 형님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두 명 빼고 다 무사트라고요 형님.
그러네. 아, 또 야무치네. 공성 딱 그때까지 키다가 공성날에 마지막에 각인시킬 때 그때 딱 각인시켜야 돼, 내 손으로. 그게 제일 중요해. 알피지는 어쩔 수 없어.
아니 형님 귓속말이 좀 많이 오네요 형님.
누가 또 이간질하네 또. 아이, 우리 사이를.
야 무사트 일에서 칠까지 적대길드 만만 빠루단 넣어라.
아, 하지 말라니까. 뭔 이제 농담을 하냐. 하지 마라.
아니죠?
아니라니까. 가족끼리 왜 이래. 이거 또 내부 총질 왜 해.
Twenty-four hours later.
나 카이론부터 가시죠. 카이론부터.
분배 방식 뭔가요?
먹자. 먹자.
봤어?
뭐야, 존나 많이.
어? 어?
어, 만원이!
아 씨발 또!
아예!
아니 진짜! 어?
아니 왜 내가 다 어, 내가, 내가 다 먹었어.
야, 두 개 먹었는데? 아, 야 디바인 블레이드
두 개 먹었어, 뭐래?
아이, 저,
뭐야? 아, 나, 야 스킬만 먹었는데?
야!
디바인 블레이드.
팔십 퍼센트의 추가 피해! 미쳤다!
피해.
야, 팔십 퍼센트의 추가 피해래.
와, 개 좋은 거네.
미쳤는데 존나 좋은데?
와, pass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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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sive.
아니 야, 패시브야? 아 패시브야?
저게 샤프라이즈 먹은 거라고!
와, 개 좋다 패시브. 와, 와,
야, 저거 사만 다이아를 키키해서.
아 진짜?
와, 와.
가져오세요 형님.
와,
아니 형님?
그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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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그다음.
그거를
카이론 삼 번?
나 제가 먼저 가볼게요.
어 떴네 떴네 떴네. 들어갈게요.
붙어가지고.
아이템! 야, 뭐야!
씨발!
야, 뭐야 이거! 영웅템 나오네? 어?
아, 나 낚시네 저 새끼.
아, 낚시 와 묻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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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 씨발. 아이 씨발, 나 놀래라. 아이 개새.
와, 심장 떨어지는 줄 알았네. 와, 씨.
와, 나 돈.
레전드.
와, 나 나온 줄 알고 나, 나 씨발 천만 원 벌었다 했는데.
<laughs>
와, 나이 먹은 형들 지금 몇 명 쓰러졌다 지금 고혈압으로.
인정.
와, 씨발.
따로.
발킨 갈까? 발킨도 발킨도 다들 오세요 형님들. 시청자분들 오세요.
그래?
봉드리 빼고 잡을게요.
저, 야, 오리야 와.
어딘데?
어, 저거 둔기 스킬 패시브라네.
아도로강 나 본데.
아, 또 일등이야?
야야, 파이고 이거. 야, 파인드 이거.
아, 씨발.
뭐 내가 왜 먹었지? 아, 왜 먹었지 내가?
파인드 에고 이거 그거야?
야, 엠피 엠피 이백오십.
스킬북이야?
아, 팔백만 골드 상자에 판대.
아, 그러면은 아.
아,
그럼.
형님 근데 이런 말 하니까 좀 많이 드시네요?
그러니까 아, 나 이거 손버릇 고쳐야 되는데 이거.
죽기 전에 질만 뒤지게 누르시는 것 같은데?
내가 먹으려고 한 건 아니야. 노력은 안 했어.
이거 오세요 타우룩스.
수동으로 바꿔서 내가 그 지키 안 누를 테니까 수동으로 바꿔.
그래요 형님?
어, 수동으로 바꿔 이거 파티 상태를.
네 형님.
어. 어제도 저기 명불허전인가? 누가 하루 종일 돌아가지고 해늘 형님이신가? 나 혼자 노래 틀고 이빨 까면 존나 꿀 빨았네 어제. 한 시간 반 동안 이빨 깔았네 노래 틀고.
야, 두 번, 두 번, 두 번. 뭐야?
아니
만만 오빠!
왜 먹어지지?
쥐를 눌렀으니까 먹었겠죠. 어, 봉준이 나갔다. 아, 만만 오빠가 삼 연속 먹는 거 좀 에바긴 했다.
아니, 이 새끼.
한 번은 줄 수 있는데.
아니, 봉준. 아니, 봉준.
그거를 또 못 먹게 하네.
아, 이거 다, 다 줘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 새끼 개 삐졌네, 진짜. 아, 이 새끼 아이템 두. 아, 아이템 두 번 먹었다고 존나 삐졌네. 아, 이 새끼 진짜.
형님,
아, 진짜 미안하다. 이거, 이거 다, 다, 다 올릴게, 이거.
형님 그게 아니라 다시 보기 끊어보세요. 아니 어떻게 달려와서 먹었는지 보게요.
아니, 아니야. 나 이거. 야, 두 번, 두 번, 두 번. 뭐야?
형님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이건 거의 개새끼인데요 그냥?
아니, 나는 내 거 스킬 나올까봐.
아니 그게 아니라 뒤에 빠져있다가 갑자기 쭉 달려가가지고 지키를 그냥 루팡 이후로 최대 도둑놈은 처음 보네?
개저놈.
아니, 그,
아니, 근데 만만 오빠 세 번 먹고 나 두 번 먹고 봉준이 한 번도 못 먹었으면 이건 봉준이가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어떻게 그렇게 먹을, 못 먹을 수가 있지?
와, 나 바늘 도둑년 이후에 최고의 도둑놈을 만났네.
어, 한 명은 이천 명이다. 형님들 한 명만 해주세요. 한 명 더하면 이천 명이네요, 형님. 한 명만 해주세요, 한 명만. 아, 등록했어요, 형님. 아, 감사합니다, 형님. 와우! 고맙습니다, 형님. 어, 이거 또 비제이 최초로 이천 명 넘었네요. 감사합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